비순각이라고 하면 비가 코, 순, 입술, 그래서 코와 입술이 이루는 각도다 하는 게 이제 비순각인데, 요 가운데 코 기둥, 비주라고 하죠. 기둥하고 인중이 이루는 요 각도, 이 각도를 비순각이라고 해요. 제가 수술하면서 그냥 루틴하게 당연하게 하는 게 이제 비순각 교정하는 거를 코 수술하는 모든 환자한테 저는 루틴하게 하고 있는데, 이제 전후 사진을 보면 알겠지만 비순각이 굉장히 작아요. 거의 한 60도, 70도 이 정도 되고, 후 사진을 보면 90도를 넘어가거든요. 비주하고 인중이 이루는 각도를 변화시킨 원인이 뭐냐면, 첫 번째는 입술보다 요 코 시작하는 부분이 더 쑥 들어가 있죠. 그래서 후 사진을 보면 거의 이렇게 세워져 있죠. 원래는 요 볼이랑 거의 가까운 위치에 있었는데 볼보다 훨씬 앞으로 빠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인중을 이렇게 세우고, 전 사진에서는 코 날개보다 비주가 훨씬 이렇게 내려와서 처져 있는데 요 비주를 위로 올렸죠. 인중을 세우고 비주를 올리고 해서 전체적인 각도가 늘어나게 되니까 사실 상대적으로 입술이 나와 보였던 게 입술하고 코 시작점하고 거의 똑바르게 서게 되면서 입이 들어가 보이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. 중안면 자체가 쑥 들어가 보였던 게 중안면이 밖으로 쑥 이렇게 나와서 입체감이 살면서 전체적으로 얼굴 선 자체가 약간 볼록하게, 이전에는 약간 오목한 형태였다면 수술 후에는 볼록한 모양을 가지면서 전체적으로 더 입체감이 살게 되는 거죠. 비순각을 교정했을 때 코가 길어 보일 수는 없고, 인중이 원래 기신 분들이 있어요. 인중이 워낙에 기셨던 분들이 비순각을 빼서 교정을 하면 인중이 더 길어 보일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어서 비순각 교정을 할 때도 이제 여러 가지 조건을 따져가면서 어느 정도 적절히 교정을 할 것인가를 결정을 하게 되죠. 코 수술 방법이 지금과는 이제 달랐을 때, 그때는 여기에다가 뭔가 보형물 같은 거를 넣어서 볼륨 효과를 줘서 빼는 방법을 사용했었어요. 아주 옛날이긴 하죠. 뭐 고양이 수술, 귀족 수술 뭐 이런 것처럼 고양이 수술이라는 게 있었는데, 비중격이 원래 코 위에 여기까지만 있는 콧구멍 콧구멍 사이 가로막고 있는 그 연골인데, 그 연골을 코 끝까지 연장을 해요. 그러면 이 가운데에 기둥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양쪽에 있는 콧날개 연골을 바깥쪽으로 빼서 기둥에 고정을 해줌으로써 비순각 교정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따로 보형물이나 이런 걸 사용하지 않고 코 수술하면서 이제 기둥에 그 고정을 하는 방식으로 비순각을 앞으로 빼주는 거죠.
가운데 기둥 있는 데만 빼서 고정을 하긴 하지만 어쨌든 코라는 것 자체가 하나의 유닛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가운데만 빼서 고정을 했다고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연골의 윤곽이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여기 쏙 들어가 있는 팔자 부분도 약간 앞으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팔자 부분이 쏙 들어가 있는 것도 살짝은 개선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.